Knock into 하면은 어디 어디에 부딪히다 라는 뜻입니다. 부딪히다. 어디 어디에 부딪히다. The wall, wall이 어디예요? 벽이죠, 벽. 그래서 이 수영장이 이렇게 있을 텐데, 이제 우리 수영장에 이제 물 있는 데서 이렇게 이제 왔잖아요. 그래서 펭귄이 뛰어들었잖아요, 아까. 자, 그래서 펭귄 한 마리가 날개짓 하고, 자, 이렇게 슝 뛰어들었어요. 그쵸, 아까. 그래서 jumped in 했고, 날개짓, 여기 날개가 있는데 날개짓 한 번 이렇게 딱 들어가서 이제 날개짓 한 번으로 슝 했을 거 아니에요? He flew like an arrow. 화살처럼 슝 나간 겁니다. Across the water. 이 물을 가로질러서 화살처럼 건너간 것이죠. 그리고 이 반대쪽 벽 있죠, 벽. 여기서 출발했으면 이 반대쪽 벽이 있을 텐데 이 벽에 knocked into the wall. 이 벽에 부딪혔다는 얘기입니다. 벽은 벽인데 어느 쪽 벽? On the opposite side. Opposite 하면은 반대의, 반대쪽에 이런 뜻이죠. On the opposite side 하면 반대쪽에 있는, 반대쪽 벽에 부딪혔습니다. 이런 얘기죠. 이 한 문장 조금 더 보고 여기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해드릴게요. Luckily 끊고, 자, lucky가 luck이 운이잖아요. 운. Lucky 운 좋은. Luckily 하면은 운이 좋게도 다행히도 이런 뜻입니다. 운이 좋게도 다행히도 끊고 he was not hurt. 그는 어땠나요? 그는 다쳤어요? 안 다쳤어요? 그는 not hurt. 다치지 않았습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뛰어들어서 슝 하고 날아가서 부딪혔지만 그냥 뭐 살짝 이렇게 부딪혔나 봐요. 그래서 다행히 다치지는 않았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시 한 번만 해드릴게요. 보세요. 자, with a single movement of his wings까지 끊고, 자, 그래서 단 한 번에, 한 번에 그의 날개짓으로, 한 번에, 날개짓 한 번에 끊고, he flew like an arrow. 그는 화살처럼 날았습니다. 화살처럼 날아갔어요. Across the water. 물을 건너서, 물을 가로질러서. And 그리고 knocked into the wall. 그리고 벽에 부딪혔죠? 어느 쪽 벽? On the opposite side. 반대쪽 벽에 부딪혔습니다. Luckily, 다행히도 그는 he was not hurt. 다치지 않았어요. 이런 얘기죠. 아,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수영장에서 뛰어들어서 아주 화살처럼 날아가서 이게 부딪힐 때까지 쭉 날아간 거죠. 날개짓 한 번으로. 그리고 다치지는 않았다. 일단은 여기까지 보시고 여기 조금 한 문장만 더 잠깐 더 볼게요.
자, I had never had the opportunity 끊고 to study a penguin in the water before 까지 이 문장까지 보시죠. 저는요. 자, 이게 문장을 잘 보시면 지금 주어 I 있고 이게 동사 had, had 보이세요? 선생님 이거 오타 아닌가요? 왜 had가 두 개가 있나요? 오타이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여러분. 이거 잘 보세요. 지금 동사가 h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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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had 이렇게 쓰인 거죠. 자, 요거를 잘 구분해서 보셔야 할 텐데 일단은 우리 왜 저번에 시제 설명해 드릴 때 현재가 여기에 있고 기준이 되는 시점이 우리가 과거라 그랬죠. 현재 지금 여기 옛날에 70년대에 있었던 한 이야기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는 중이고 그 기준이 되는 시점보다 더 이전은 대과거라고 했었죠. 그래서 대과거를 포함한 과거 이전에 그 걸치는 모든 시점을 과거 완료라고 했고, 이 과거 완료 시제를 어떻게 쓴다라고 했어요. Had 플러스 pp로 이렇게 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 완료 시제를 쓰고자 하는 건가를 이제 보시는 거죠. 일단은 내용을 한번 보세요. I had never had the opportunity. 기회가 없었다. 그리고 to study a penguin in the water before. 그러니까 지금 잠깐만 해석을 보는 거예요. 자세한 해석은 조금 이따 다시 해드릴게요. 여기 해석을 하다 보니 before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는 이렇게 펭귄에 대해서 공부할 기회가 없었다. 그래서 지금 이 기준이 되는 지금 이 70년대에 수영장에 온 그 장면인데 이 수영장에 온 그 장면 이전에, 그 이전에, 그래서 지금 현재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는 현재 기준보다 더 이전에 before라는 걸 했기 때문에 아, 과거보다 더 과거, 과거 완료 시제를 표현을 해야겠구나. 아, 그래서 had pp를 쓴 거구나. 요거를 이해를 해주세요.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왜 과거 완료를 썼는지. 그리고 왜 had가 두 번이 쓰였나요? 이것은 무엇이냐? 자, 일단 had pp의 이 had는 과거 완료를 쓰기 위해서 쓴 had죠. Had죠. 그리고 왜 have 동사가 가지다, 갖다라는 동사잖아요. 갖다, 가지다. 그러면 이 동사, 이 뜻을 가지고 있는 이 일반 동사 있잖아요. 이 have의 pp형이 무엇입니까? 이 have의 pp형은 had죠. 네, 그래서 과거 완료 시제를 완성하기 위한 앞에 had와 그 다음에 내가 가지다라는 동사의 pp형인 had가 합쳐져서 had, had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had, had 나왔을 때 이거 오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had, had는 과거 완료에서 이 뒤에 had는 PP의 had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죠. 그리고 never라는 부정부사가 끼어 들어간 거예요. 결코 뭐한 적이 없다.
자, 그러면 해석을 한번 살려서 해볼게요. I had never had. 아, 나는 가져본 적이 있다, 없다? 가져본 적이 없다. 결코 없다. 그 이전에. Had, had. 그래서 그 이전에는 가져본 적이 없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자, 무엇을 가졌냐 하면 the opportunity, 기회이지요. 기회. 아, 나는 기회를 그 이전에는 가져본 적이 없었습니다. 까지 해석해 주시고, 자, opportunity라는 이런 명사가 있어요. 그래서 이 명사를 꾸며주는 to 부정사 구가 나와 있네요. 그래서 명사를 꾸며주는 거는요, 여러분, 명사 꾸며주는 역할은 형용사가 합니다. 이 형용사의 기능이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어려운 말로 to 부정사의 무슨 적 용법이라 그럴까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A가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그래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다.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어떠어떠어떠한 아니면 뭐뭐뭐뭐 할 이렇게 니은이나 리을로 해서 앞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꾸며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볼게요. 기회는 기회인데 어떠한 기회? To study, 공부할 기회가 되는 것이죠. 공부할 기회. 뭘 공부해? To study a penguin. 펭귄을 공부할 기회. 언제? 뭐, 어떤 펭귄? In the water. 물 속에서. 그래서 물 속에 있는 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 속에서, 물 속에 있는 펭귄을 내가 연구해 볼, 그러니까 그래서 study는 공부하다 연구하다니까 여기서는 좀 살펴보는 것이죠. 펭귄을 좀 연구하는 거, 살펴보는 거. 그래서 물 속에 있는 펭귄을 살펴볼 그러한 기회가 언제? before, 그 이전에는 가진 적이 없었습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지금 수영장에 와 있는 그 기준 시점보다 더 이전이기 때문에, 더 이전, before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 had had를 썼다. 자, 여기 한 번만 더 해드리고 끝내드릴게요. 나는 결코 기회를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없었습니다. 어떤 기회? 물속에 있는 펭귄을 살펴볼 기회요. 그러한 기회를 before, 이전에는 그런 기회를 가져본 적이 없었습니다. 까지 하시고 다음 시간에 후반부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